아, 나 진짜 놀고 자빠졌네, 진짜. 아,
니 환자 보러 안 가나?
니는 주문 들어온 거 안 싸나? 아유, 가지 말라 해도 간다. 내가 없어져야 네가 오지랖을 마음껏 펼칠까, 아이가.
뭘 한다고?
할 건 해가면서 오지랖 들어라.
와 저러노?
아, 쇼핑몰은 신용이 생명이다. 외삼촌 백까지 써가면서 내 짜낸 거니까네. 잘해라 좀. 아, 이름 인기적거려가지고 니 어쩔라 그러노. 아, 아.
내가 나중에 오빠야 업고 다닐 거 모르지?
성현이가!
야!